안녕하세요, 호주인맥 여러분, 알렉스입니다. 올해 수능이 끝났죠? 수능을 치른 수험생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잘 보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본인 생각한 점수를 못 받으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한국에서 본 수능 점수로 꼭 한국이 아니라 호주로 유학이 가능하고 호주의 대학에 입학할 점수가 못 받더라도 하더라도 입학할 수 있는 다양한 루트가 있으니까요. 오늘은 수능과 관련해서 호주인맥에서 소개하는 수능 점수로 입학이 가능한 호주 명문 아이티 학과 탑 식스를 총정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큐에스 세계 랭킹 Computer Science IT 부문에 무려 호주의 여섯 개 학교가 세계 랭킹 칠십 위권 안에 들었습니다. 호주의 Computer Science와 IT 학과가 정말 학교에 많이 투자하고 졸업생을 잘 support해서 취업도 잘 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기준 Computer Science IT 계열 큐에스 세계 랭킹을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위 멜버른 대학, 오십육 에이엔유 호주 국립대죠. 공동으로 오십칠 위 시드니 대학 유엔에스더블유, 공동 칠십삼 위 모나시 대학 유티에스. 이 중에 또 주목할 점은 시드니대, 유엔에스더블유, 유티에스 세 학교 모두가 시드니에 있네요. 시드니가 호주에서 가장 큰 대도시니만큼 한국의 서울처럼 아이티 공부 및 인턴십, 대기업 취업하기에 가장 좋은 도시가 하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한국의 세계 랭킹은 카이스트 이십구 위, 서울대 삼십이 위, 고려대 칠십삼 위, 포항공대 칠십팔 위, 연세대 팔십삼 위 순입니다. 오늘은 총정리, 특히 아이티 학교에 대한 수능 점수로 본 총정리 특집이기 때문에 각 학교별로 주요 특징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서 소개해드린 멜버른 대학, 호주 일 등의 멜버른 대학의 경우에 아이티 학과는 Bachelor of Science의 사십 개 학과 중에 하나의 학과입니다. 그 말인즉 처음 입학할 때부터 아이티 학과로 갈지 과학 관련한 다른 학교로 갈지를 고민의 학생들에게 장점이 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전공은 이 학년 때부터 정하기 때문에 일 년 동안 다양한 학교의 과목을 좀 더 보고 학과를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거죠. 게다가 멜버른 대학은 과학 분야로도 세계적인 순위이기 때문에 세계 전문가 수준의 교수님께 교육 및 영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순위가 높은 데는 다 이유가 있죠. 두 번째는 에이엔유입니다. 호주 국립대, Australian National University의 약자죠. 호주 수도 캔버라에 위치해 있는 호주 국립대는 호주의 상징으로 되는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거의 십만 명에 달하는 졸업생들이 전 세계에서 정치, 경제, 정부, 학계 지도자의 다양한 분야에서 일하고 있고요. 특히 호주 국립대의 아이티 학과를 크게 support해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부 과제로도 아이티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티라고 해서 컴퓨터 기술만 배우는 게 아니고요. 경제적인 측면, 사회적인 측면, 역사적인 측면, 윤리적인 측면까지 고려한 소프트웨어 개발과 운영, 시스템 맥락을 입증하고 솔루션을 설계하고 구현하는 것까지 배우는 장점이 이 에이엔유 아이티 학과의 장점입니다. 세 번째 학교는 시드니 대학입니다. 학교 전공명으로는 Bachelor of Advanced Computing 학과입니다. 유일하게 사 년제로서 컴퓨터 공학에 대한 이론을 탄탄하게 배우고요. 졸업 후에 포트폴리오까지 쌓을 수 있는 학과입니다. 네 가지 세부 전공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졸업할 수 있고요. 백 개가 넘는 컴퓨터 과학, 공학, 개발 관련 수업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사 년이라는 기간과 세부 전공이 많다라는 장점에서 정말 많은 수업 과목 중에 여러분이 원하는 과목을 들어서 관련한 과목으로 전공을 선택해서 졸업할 수 있다는 게 무엇보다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학교는 유엔에스더블유입니다. 일 년에 세 번 입학이 가능한 유일한 학교예요. 그러니까 입학만 고려한다면 자기가 원하는 시점에 입학을 할 수 있고요. 정확한 학과 이름은 컴퓨터 과학학과, 컴퓨터 사이언스 학과에 있지만 시드니 대학처럼 사 년 만에 배울 수 있는 과목들을 삼 년에 압축해 놓은 것처럼 공부가 따라하기 어렵다라는 평도 약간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많은 과목을 임팩트 있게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제대로 많은 것을 짧은 기간에 배우고 싶은 학생들에게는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는 학과이고요. 여기에는 에이아이, 요즘 가장 뜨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 전공학과도 있다는 게 인상적입니다. 게다가 부전공으로 회계, 경제, 심리, 수학, 마케팅, 인포메이션 시스템 중에 한 과목을 골라서 부전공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이과 관련 계열을 과목만 배우다가 문과 관련 과목을 부전공함으로써 회사 취직이나 회사를 이해하는데 오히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호주 빅토리아 멜번에 있는 모나시 대학입니다. 모나시 대학은 아이티 학과의 실무적인 과목을 많이 가르칩니다. 쓰리디 모델링, 게임 디자인, 모바일 앱 개발, 앱 개발 등 실제 학생들이 학 회사에서 필요한 거나 원하는 전공을 선택해서 직접 회사에 지원할 수 있게끔 학교에서 가르치고 배웁니다. 명문대이면서도 어떻게 보면 현재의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학교라는 장, 장점에서는 타 학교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좋은 학교입니다. 학생들에게 많은 필드 경험과 공부를 제공하는 환경을 정말 잘 갖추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유티에스입니다. 유학생들을 서포트를 잘하는 학교로 가장 좋은 옵션이 있어서 제가 여러 번 아이티에서 강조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시드니 공대라는 학교의 이름답게 아이티 컴퓨터 공학에서는 시설이 가장 좋은 학교로 유명합니다. 예전에는 법대 건물이 가장 중심이 되었는데요. 몇 년간 renovation 업데이트 공사가 걸치면서 법대 건물 바로 옆에 통유리로 아이티와 관련해 있는 컴퓨터 사이언스와 관련해 있는 공대의 새 건물이 생겼습니다. 시드니 시티 한복판에 있어서 도시와도 융합이 잘 되어 있고요. 근처에 주거지와 식당이 많아서 학교에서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또 안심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점에 유학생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유학생들에게서는 이 학교는 인터내셔널 학생들의 유학생들에 대한 드라이브가 높기 때문에 인터내셔널 센터가 별도로 구비되어져 있고요. 유학생들을 위한 일자리 구하기라든지 tutoring, 도움받기 등의 다양한 유학생 특화 서비스를 구비해 놓은 학교가 이 유티에스입니다. 자, 제가 제목에서 수능 점수를 알아보는 호주 아이티 학과 top six 학교 안내를 했는데요. 지금은 랭킹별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한번 수능 점수로 빗대어서 어떤 학교들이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를 보면 뒤에서도 계속 나오겠지만 이 점수는 학교마다 언어, 수학, 탐구 등등의 과목을 선택해서 믹스해서 점수를 내는 경우도 있고요. 총 합산 점수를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점은 학교마다 디테일하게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호주인맥이랑 상담받아서 본인 받은 수능 점수랑 실제 반영한 수능 점수가 어떤지에 대한 거를 혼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점수가 없으신 경우에는 멜버른 대학은 파운데이션이 잘 되어 있는 학교이기도 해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과정을 통해서는 훨씬 더 낮은 수능 점수라든지 아니면 영어 점수로도 입학이 가능하고요. 파운데이션 졸업 시에 팔십 점 이상이면 이 아이티 학과에 입학을 하실 수 있습니다. 파운데이션 과정으로 입학을 하는 경우에는 선수 과목으로 수학, 고등학교 수학을 했냐 안 했냐에 대한 거가 있으니까 이 점도 양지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수능 커트라인은 시드니 대는 타 대학 대비 수능 점수가 컷이 훨씬 높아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삼백오십칠 점 이상을 맞아야 됩니다. 세부 안에 있는 과목에 대한 구성은 언어, 수학, 탐구 두 과목 합산인데 이런 내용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호주 인맥이랑 상담 받아보시고요. 장학금 혜택도 있으니까 이 점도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능 점수는 시드니보다 약간 낮은 삼백사십육 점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파운데이션이나 디플로마 과정은 조금 더 낮습니다. 입학하시는 점수들이 영어 점수 좀 더 낮고요. 유티에스의 경우에는 입학 시에 어떤 패스를 하냐에 따라 틀리겠지만 파운데이션도 있고 diploma도 있고 이 학사학위로 가는 과정을 이런 과정의 옵션으로 들어서 듣는다라고 하면 어학연수를 이십 주 신청하면 십 주 무료 하는 것이 있고요. 디플로마 과정에서도 사천에서 팔천 불에 할인하는 장학금 등등이 있고요. 여기에는 어떻게 듣냐, 어떤 패스로 가냐, 앞에 어떤 선수를 듣냐에 따라서 장학금 혜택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특히 유티에스의 경우에는 호주인맥이랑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삼 수험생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학부모 여러분 아이들 수능 볼 수 있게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결국 호주 대학을 입학하려면 수능 점수 또는 영어 점수가 필요합니다. 내년 삼월에 바로 입학을 하는 신입생이 되고 싶은 마음에 이월에 입학을 꿈꾸면 지금부터 영어 공부를 많이 달려야 되겠죠. 영어 점수가 있으시면 좋겠지만 없는 경우에는 또 영어 공부가 너무 힘듭니다. 지금 이거에 막 애달아서 학생들이랑 빨리 영어 공부에 이렇게 하지 마시고 호주 인맥이랑 한번 상담받아 보세요. 호주에 가서 바로 영어 공부 없이 영어 성적만 딸랑 있다고 수업을 들어가면 너무 힘든 걸 느낍니다. 어떻게 보면 호주의 학기는 칠월에도 많이 시작을 해요. 대부분의 학교가 호주의 봄, 여기는 봄이 칠월, 구월 학기거든요. 이 학기 시작하는 학교들이 많습니다. 많은 학교들이 이때 시작을 해요. 어떻게 보면 수능 점수가 좀 모자르거나 영어 점수가 좀 모자르더라도 아, 나한테 어느 정도 여유 기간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 영어를 호주에서 준비하자라고 생각해서 어학연수를 받고 파운데이션이나 diploma를 받아서 스무스하게 학사학위를 받는 것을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자세한 상담은 호주인맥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문의하시고요. 이상 호주인맥의 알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